코인 김반장입니다. 오늘 알아보실 코인 엑스알피고요. 오늘 날짜 십일월 팔일 토요일입니다. 현재 시간 오전 여덟 시 이십육 분, 지금 미국 시간 십팔 시 이십육 분 달리고 있습니다. 지금 전체적으로 상승을 하고 있죠. 지금 이유는 셧다운이 어, 오늘 종결이 될 것 같다라는 지금 이슈가 발생이 되면서 지금 이렇게 지금 상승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보여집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거의 어, 기정사실화 되어 있다라 보셔도 좋을 것 같고, 지금 이제 셧다운에 관련된 투표가 진행 중인데요. 이제 단 몇 시간 후에 이제 발표가 날 것으로 보여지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도 기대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리플 가격 지금 삼천사백사십팔 원, 전일 대비 사 점 이 퍼센트 상승하고 있습니다. 오늘 고가는 삼천오백삼십 원, 저가는 삼천이백삼십 원, 거래량과 거래대금 모두 좋습니다. 비트 기준 일 위 달리고 있고요. 지금 단타로 추천드렸다가 저희는 수익 보고 빠진 파일코인 이 위 달리고 있습니다. 지금 뭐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그리고 솔라나 그리고 모멘텀도 지금 십 퍼센트 넘게 가고 있고요. 지금 제가 계속 계속 추천드렸던 코인들이 다 지금 상승했다가 우리는 수익 보고 빠진 것도 있고요. 지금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다라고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지금 단타로 이제 가져가고 있는 거는 렌더 토큰입니다. 요거 지금 단 몇 시간 만에 이 정도 수익 올라갔습니다. 저희 제가 열두 시 좀 넘어서 알려드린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 요런 거 저와 함께 공유방에서 활용하신다면은 좋을 것 같고요. 방송 보고 따라 하시는 거는 위험하니까요. 꼭 공유방 들어오셔서 저와 함께 바닥 부분부터 같이 매수하셔서 용돈과 시드머니 많이 벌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영상 시작하기 앞서 저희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국내 지표 한번 확인할게요. 지금 공포와 탐욕지수는 삼십구, 지금 거래대금은 사 점 일 조로 오십 퍼센트 상승하고 있습니다. 지금 도미넌스는 육십사 점 일이고요. 알트코인 시즌 지수는 십이로 비트코인 시즌입니다. 지금 하락은 세 개, 상승은 이백이십삼 개, 거의 모든 게 다 상승하고 있다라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지금 뭐 많은 것들 이슈 있지만 이더리움 클래식도 지금 이제 많이 올라오고 있어요. 이클도 지금 괜찮다라는 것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뭐 제가 계속 계속 추천드렸던 이제 에이다와 플라즈마도 잘 가고 있고, 이더리움 클래식 이십일 퍼센트 상승하고 있습니다. 지금 밈코인들도 지금 도지코인과 퍼지펭귄 이렇게 잘 가고 있고요. 지금 다양한 코인들 다 상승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하락을 많이 했기 때문에 다시 끌어올리는 것이다 라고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셧다운이 종결될 것이다 라는 기대감에 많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요거는 제 계좌고요. 엑스알피 저는 지금 사백십사 퍼센트 먹고 있고요. 렌더 토큰 지금 십칠 퍼센트 정도 먹고 있습니다. 이거 이제 곧 저희는 이제 매도하고 빠질 거고요. 단 몇 시간 만에 이렇게 수익 가져갈 수 있다라는 것도 알려드리고요. 지금 모멘텀도 지금 매도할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 미나 같은 경우는 저희 단타로 들어갔다가 장기로 바꾼 코인이죠. 지금 팔십사 퍼센트 먹고 있습니다. 요렇게 제가 단타로 여러분들 용돈과 시드머니 만들어 드리고 있고요. 제가 여러분들께 계좌를 오픈하는 이유, 지금 뭐 돈 자랑하려고 오픈하냐 뭐 이런 얘기 댓글도 욕도 많은데요. 절대 아닙니다. 제가 추천해드린 거를 끝까지 책임지기 위해 지금 제가 계좌 오픈하는 거고요. 여러분들과 같이 투자하고 함께 수익을 가져가는, 어, 주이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께 이십사 시간 대응과 대책 플랜 짜드리기 위함이다 라는 거고, 제가 그 증거를 보여드리기 위해 계좌 오픈하는 것 뿐이니까요. 어, 이런 오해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괜한 오해 받아서 조금 속상해서요. 자, 제 공유방 들어오시는 방법은요. 영상 하단 더보기 있습니다. 더보기 눌러보시면 링크 있고요. 링크 눌러보시면 지금 보시는 설문지 뜰 거예요. 마음에 드시는 거 태그해 주시고 원하시는 코인과 연락처 남겨주신 후 제출 눌러주시면 제가 바로 초대해 드릴 거고요. 빨리 들어오실수록 여러분들 수익은 더 커질 겁니다. 저와 함께 진행하는 매일매일 진행하는 단타와 급등 하루에 두세 개 정도씩은 하니까요. 여러분들 용돈 그리고 시드머니 두둑히 챙겨가실 수 있고요. 지금 큰 돈 벌고 싶고 인생 역전하고 싶은데 방법을 모르시는 분들 어서 공유방 들어오셔서 여러분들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 여러분들 저는 백 퍼센트 다 무료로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얼른 불장 오기 전에 저와 함께 준비하셔서 부자로 가는 지름길 올라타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실시간 시가총액 기준 엑스알피 사 위 달리고 있고요. 이 점 삼이 달러 달리고 있습니다. Average crypto 알에스아이는 육십일 점 육이로 감매수 구간 지금 굉장히 좋은 분위기 up됐다라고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요거는 전체적인 코인 분위기를 나타내는 지표인 만큼 여러분들 지속적으로 체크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다라는 말씀 드리고요. 공포와 탐욕 지수는 아직도 공포 수준입니다. 알트코인 시즌 지수는 이십팔로 중립 수준 넘어왔고요. 비트코인 dominance 오십구 점 이로 지금 큰 지배력 보여주고 있지만 조금씩 조금씩 하락하고 있다라는 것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비트코인 십만 삼천오백오십 달러, 이더리움 삼천사백사십일 달러, 비엔비 구백구십 달러, 솔라나 백육십삼 달러, 엑스알피 이 점 삼이 달러 달리고 있습니다. 자, 제 수익률은, 어, 이거는 지금 십일월 수익률인데요. 지금 마이너스 칠 점 오 퍼센트로 격차를 많이 내리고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들 이제 셧다운 끝나면 엄청난 불장이 올 것이다 라는 생각하고 계시잖아요. 요거는 착오입니다. 일단 어, 십삼 일에 우리에게 제일 중요한 이슈가 두 가지가 있어요. 여러분들 이티에프, 지금 카나리 캐피탈의 이티에프가 출시할 날이고요. 또 하나 씨피아이 발표가 이날입니다. 이게 우리가 원하는 대로 예상치 하회나 예상치로 나온다면은, 어, 시장은 폭발할 것이지만, 하지만 진짜 이거는 예상대로 나오지 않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요거까지는 지켜보시고 큰 투자 하셔야 되고요. 제가 계속 계속 공유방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전달 드리고 있으니까요. 요거 꼭 체크하시면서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 셧다운이 끝나게 되면 회복은 빠르게 진행될 겁니다. 하지만 십삼 일에 있을 씨피아이까지는 여러분들 씨피아이 있고 그 다음에 또 피피아이가 있기 때문에 요거까지는 지켜보시고 큰 투자 들어가셔야 된다라는 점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저가로 이제 삼천백 원대 갔을 때 요때 제가 매수가 잡아드리면서 지금 이때 기회가 아니면 지금 이제 저가로 잡을 기회가 없고 일단 다음 주까지는 스킵을 해야 된다, 씨피아이와 피피아이 때문에 라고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여러분들 요거 잘 챙겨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뭐 해외 차트 잠깐 보시면 볼린저 밴드 상단 이 점 칠 달러까지 상승했고요. 중단은 이 점 사사 달러입니다. 현재 가격 이 점 삼이 달러, 충분히 이제 중단까지는 올라갈 것 같고요. 매수세로 돌아왔습니다. 알에스아이도 사십삼 점 영이로 지금 중립 구간에 거의 걸쳐 있다라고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여러분들은 지금 제가 잡아드리는 이 저가 타이밍에 들어오셔야 됩니다. 어떤 코인이든지 쭉 올리다가 잠시 하락해서 땅을 지지고 다시 올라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저와 함께 하시면서 이런 구간 구간에 매수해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일단 저는 단타와 급등은 그리고 다른 종목들의 정보들은 다 세력들의 정보를 미리미리 받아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뭐 차트를 잘 봐서 어 뭐 이제 제가 초능력자라서 예지력자라서 이렇게 단타와 급등을 잘 치는 게 아닙니다. 저는 세력들의 정보를 필터 없이 여러분들에게 공유방에 알려드리고 저와 함께 이 매수가에 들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라고 추천을 드리는 거지, 제가 뭐 차트링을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해드리는 거는 없기 때문에 이 정보가 제일 중요하다라는 거 다시 한번 알고 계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십일월 후반 엑스알피 분수령 이티에프 출시 기대에 시장은 긴장하고 있다. 자, 엑스알피에 대한 기대감이 다시 고조되고 있다. 업계 주요 인사들이 십일월 중순을 결정적 시점으로 지목하면서 시장의 시선이 리플과 엑스알피로 쏠리고 있다. 더 크립토 베이직에 따르면 테우크리움 최고 경영자 길버티에는 리플의 연례 행사 스웰에서 십일월 후반부가 엑스알피와 리플 모두에 있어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이다. 카나리 캐피털이 십일월 십삼일 출시할 예정인 이티에프가 시장 변곡점이 될 가능성이 높다. 하지만 여기서도 그 얘기는 안 해주죠. 씨피아이. 씨피아이 때문에 우리가 하락을 맛본 게 한두 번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잘 기억해 보시면은 씨피아이 발표가 굉장히 큰 우리에게 하락을 줬었기 때문에 요거를 조심하자라는 거지. 어, 요거 잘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고, 하지만 카나리 캐피탈 요거 전에 지금 렉소스프리에 지금 이티에프가 있잖아요. 하지만 렉소스프리는 일 퍼센트가 넘는 수수료입니다. 하지만 카나리 캐피탈이나 뭐 그레이스케일, 뭐 이제 비트와이즈, 프랭클린 템플턴들은 그렇게 수수료가 높, 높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기관들의 참여와 이제 개인 투자자들의 참여가 더 많을 것이다. 일 퍼센트가 넘는 수수료인데도 렉소스프리가 지금 일억 달러 넘는 유입률을 보여줬기 때문에 저는 큰 기대 해보셔도 좋을 것 같다라는 말씀 드리고요. 프랭클린 템플턴 엑스알피 이티에프 디티씨씨에 상장했다. 지금 상장지수 펀드 출시를 위해 향한 중요한 발걸음을 내디뎠으며 이 상품의 공식 명칭은 엑스알피 트러스트, 엑스알피 제트, 현재 디티씨씨의 목록에 등재되었다. 지금 이제 기간을 지켜지지 않으면 이제 연장을 하지 않겠다라는 이십 일 안에 뭐 출시를 하겠다라는 발표를 이제 수정을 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 수정안이 이제 뭐 에스이씨의 컴플레인만 아니면 이제 쭉 진행되면서 지금 이제 빠르게 십일월 안에 진행될 수 있다. 저는 지금 십일월 사일, 십사일쯤에 일단 진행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요런 정보들 미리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자, 엑스알피 고래매도 멈추고 지갑 급증, 바닥 다지나. 지금 엑스알피 반등세에도 불구하고 뚜렷한 상승 모멘텀을 회복하지 못하고 있다. 최근 네트워크 지표가 개선됐지만 시장의 경계심이 여전해 지금 투자 심리의 회복은 더딘 상황이다. 지금 센티멘트는 최근 사십팔 시간 동안 엑스알피 레저에서 신규 생성된 지갑이 이만 천 개가 넘었다라고 밝혔으며 팔 개월 만에 최대 증가폭이다. 하지만 이제 이 지갑은, 지갑이 생성되는 거는 이게 뭐 회원가입처럼 뭐 건 by 건이 아니기 때문에 어 이제 개인들이 여러 개를, 기업들도 여러 개를 어 개설할 수 있기 때문에 요거 신규 생성된 지갑이 이만 천 개지만 여기서 신규 유입자 지갑은 얼마 되지 않을 거다라고 저는 판단하고 있고요. 일단 제가 말씀드렸었던 이 점 이 달러 부근 지지선을 지켜야만 상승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일단 요거를 지키면서 이제 마감할 확률이 높아졌습니다. 이렇게 마감을 하고 이제 다시 이제 몇 시간 후에 셧다운까지 종료가 되면은 오늘 내일은 쭉 치고 올라갈 거니까요. 여러분들 몇 시간 남지 않았습니다. 얼른 공유방 들어오셔서 저와 함께 빨리 지금 저가 매수 타이밍 잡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김반장 공유방 들어오시는 방법은요. 영상 하단 더보기 있습니다. 더보기 눌러보시면 링크 있고요. 링크 눌러보시면 지금 보시는 설문지 뜰 거예요. 마음에 드시는 거 태그해 주시고 원하시는 코인과 연락처 남겨주신 후 제출 눌러주시면 제가 바로 초대해 드릴 거고요. 빨리 들어오실수록 여러분들 수익은 더 커질 겁니다. 저와 함께 진행하는 매일매일 진행하는 단타와 급등 요거 하루에 두세 개씩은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얼른 들어오셔서 용돈과 시드머니 벌어가시면 좋을 것 같고, 여러분들 큰 돈 벌고 싶고 인생 역전하고 싶은 거 인간의 본능입니다. 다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얼른 제 공유방 들어오셔서 여러분들 큰 돈과 인생 역전 꿈꿔보시면 좋을 것 같고, 부자로 가는 지름길 얼른 저와 함께 올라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